능력과 아름다움 성소에 있도다. 만방의 족속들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능력과 아름다움 성소에 있도다. 여기서 다 떠요. 있도다. 끝까지 딱 잡고 끝, 끝, 끝까지 여기서 하셨어요. 다시 능력과 하나, 둘.
능력과 아름다움 성소에 있도다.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주님께 돌릴지어다.
계속 가볼게요.
오 위대하신 주를 찬양 영광을 주님께 돌리세.
원.
찬양 영광 주님께 돌릴지어다.
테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테너 안 해봐도 되겠죠? 네, 우리 베이스도 괜찮지 싶은데
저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만방의 족속들아, 테너 베, 베이스 가겠습니다. 만방 육십, 오십오 마디, 오십오 마디. 하나, 둘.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 만방의 만방의
죄송합니다. 만방에 무거워요. 만방에, 만방에, 만방에 갑니다. 하나, 둘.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주님께 돌릴지어다.
둘. 자, 근데 여기는 조금 보시면 악보에 보면 poco poco 크레센도 여기 좀 더 조금 더 소리를 조금 크게 조금 더 그래야지 오 위대하신 우리가 줄이는 데 의미가 있어요. 자, 베이스 만방의 족속들아 한 번 더. 하나, 둘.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주님께 돌릴지어다. 오 위대하신 주를 찬양해. 오 영광을 주님께 돌리세.
잠깐만요. 오영 오영 이 안기관이 좁아지는 것 같아요. 방금 오영 그 기관을 그 거기 공간을 좁히지 마시고 오영 어, 위대하신 주를 부터 다시 갈게요. 육십 마디 아홉 하나, 둘.
오 위대하신 주를
잠깐만요. 오위 오위 너무 오 위대하. 오늘 찬양은 여기로만 합니다. 정말로 여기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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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하나, 베이스 하나, 둘.
오 위대하신 주를 찬양해. 오 영광을 주님께 돌리세.
근데 어, 잘 안 들려요, 발음이.
찬양.
다시 한 번 더. 근데 발음이 안 들린다고 해서 너무 아, 이, 오 이거를 너무 막 크게는 안 벌리셨으면 좋겠어요. 욕심이 제가 많죠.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오 위대하신 주를 하나, 둘.
오 위대하신 주를 찬양해. 오 영광을 주님께 돌리세.
오 영광을 주님께 주님께 요것도 안 들려요. 오 영광을 베이스 하나, 둘.
오 영광을 주님께 돌리세.
그다음
찬양 영광 주님께 돌릴지어다.
조금 플랫돼요.
어, 좀 더 올려주세요. 찬양, 찬양부터 다시 베이스. 셋, 넷.
찬양.
아, 잠깐만요. 찬양, 찬양. 조금 더 위로. 한 셋, 넷.
찬양 영광 주님께 돌릴지어다.
좋습니다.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어, 존귀와 위엄이 있으면 그 앞에 있을 파트 오십일 마디입니다. 존귀와 했던 거 기억하시고요. 하나, 둘.
존귀와 위엄.
자, 이게요. 아, 자, 하실 겁니다. 하나, 갑니다. 하나, 둘.
존귀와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 성소에 있도다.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세를 주님께 돌릴지어다.
자,
오 위대하신 주를 찬양해. 오 영광을 주님께 돌리세. 찬양 영광 주님께 돌릴지어다.
좋아요. 계속 갈게요.
새 노래로 주께 노래해. 온 땅이여 주께 노래하라. 주께 노래하여 이름 송축하며
주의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둘.
새 노래로 찬양하라. 온 땅이여 주께 찬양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옥타브는 다르지만 새, 새 노래로 팔십칠 마디가 다 unison입니다. 옥타브는 다른데, 자, 여기 새 노래로만 한번 깨끗하게 한 사람이 부르는 것처럼. 자, 한번 해볼까요? 조금 천천히요. 어, 팔십육 마디 네 번째 박입니다. 자, 다 같은 음이에요. 다 파레미파예요. 갑니다. 하나, 둘, 셋. 한 다섯, 다섯 목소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 사람처럼 시작. 자, 지금은 한 세 명. 많이 줄었어요. 한 명만, 한 명만. 시. 잠깐만요. 엘조가 조금 빨리 나왔어요. 시작. 감사합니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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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시. 자, 한 이제는 두 명 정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부분을 올 때에는 같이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그 폭발력 있는 소리가 딱 이렇게 날 수 있어요. 자, 한 번만 다시 다 같이 불러보고 파트 연습 갈게요. 우리 엘포 제가 구십일 마디 여가 파가 아니라 솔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뒤에 오신 분들께 부탁드려요. 자, 다 같이 불러보고 파트 연습 가겠습니다. 새 노래로 갑니다. 하나, 둘,
새 노래로 찬양하라. 온 땅이여 주께 찬양하라.
좋습니다. 우리 소프라노 이걸 제가 생각을 했는데요. 자, 소프라노 이백사십칠 페이지에 일단 솔솔로 갈게요. 솔솔파까지는 갑니다. 여호와. 그 다음에 찬양으로 우리 영국 권사님하고 다슬리 집사님하고 우리 솔파로 가주세요.